뭐야? 나 뭐 보는 거야 지금? 나 지금 보고 있는 게 뭐지? 이거 실화 맞아요 이거? 와, 백 개? 아, 돈, 진짜, 진짜 자나깨 안 될게요. 와! 그 돈 미세, 그냥 돈에 미친 새끼만 될게요. 아, 진짜 방금 말했듯이, 진짜, 자, 자본주의가 나는 괴물처럼 완전히 미친 괴물 말고, 그냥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에게 즐거움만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, 하- 그런 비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스무 번째 팬클럽 가입, 아니, 스무 번째 팬클럽이 되셨고, 다섯 번째 열흘 분이시네요. 바로 회장님이에요. 지금 바로 회장 등급. 회장, 개구리가 회장이었는데 백 개였거든요. 와, 이게 뭐, 말이 돼? 간식값 개뿔이야, 이거. 잠시만, 와. 와, 이게 말이 돼? 와. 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해요. 진짜. 진짜, 와. 아니, 저 진짜 못 믿겠어. 아직 이게 실화인지. 채팅, 채팅 한 번만 쳐주세요, 진짜. 이거 실화야, 진짜. 아니, 백 개 이거 실화냐? 백 개를 쐈다고? 오늘 시작했는데? 시작부터 바로 백 개? 와, 미치겠네. 좋아서 미치겠네, 이거는. 아, 이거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, 기분이. 아니, 좋은데, 실화인 게 믿기는 순간부터 전 미쳐 날뛸 것 같아요, 아마. 달려볼까요? 아니, 아니, 뭐 달려봐, 미친놈아. 아, 미친놈. 아, 돈미세 발. 돈미세. 가자! 돈미세 한번 가자, 오랜만에. 돈미세. 어, 어, 이러면 안 되지. 가자!
바로 반찬님 백 개를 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이거는 제 겁니다. 이제 이 만원은 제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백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커비님 어서오세요. 아이, <clears throat> 자낫게. 어쩔 수 없어. 솔직히 이, 이 보심, 보이십니까? 바로 왔어요. 이 백만원. 아니, 만원이. 화이팅 하세요. 네, 화이팅 합시다. 우리 서로 화이팅 합시다. 약간 누구 닮았다, 그지? <clears throat> 누구 닮았다. <clears throat> 아프리카티비로 오신 그분. <clears throat> 뜨컹. <clears throat> 누구 닮게 닮았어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이거 만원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. 새로 오신 코비님 추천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곧 있으면 방송을 할게요. 아쉽네요, 진짜. 와, 제가 있잖아요. 원래 방송을 하려고 했어요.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백 개가 바로 보이네요. 네, 이거 유화죠? 유화. 여러분들 유화 한 번씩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화 치웠어요. 유화, 유화. 이거 유화각이다. 유화. 유튜브 올리자. 유화. 님. 님. 유화. 아, 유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. 아이, 뭐, <laughs> 아님. 자, 그럼 초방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내일 아파, 내일 또 아프리카TV 방송 시킬 거니까. 그럼 보고 계십니다. 포포님, 땡승희님, 땡정원, 그리고 감자, 가, 자감님, 어, 저 유튜브, 응? 시청자분들 다 오세요. 진짜 다 오세요. 구라고요? 네, 죄송합니다. 자, 시간 나시는 분들은 내일 꼭 저 방송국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방송, 아유, 그러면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태까지 자낫괴가 돈미새가 된 초방이었습니다. 내일 생방송 하이라이트에서 또 뵙도록 하죠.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루.